슬기로운 타르코프 생활.
자, 이번에는 wood farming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Wood는 야간으로 가시고요. Wood map이 좀 어려우니까 오프라인으로 좀 map을 외워서 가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 spawn은 마을가 쪽인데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여기 위에가 마인밭, 네. 지뢰밭이기 때문에 wood는 무조건 길을 외워야 돼. 안 그러면 큰일 나. 여기는 이제 유색 기지인데 여기도 뭐 털 거 있는데 굳이 털 필요 없습니다. 뭐 그래도 혹시나 털어야 될 것 같다면 털어도 되는데 이 PMC spawn 있을 텐데 여기 배율을 무조건 달고 와야 되는데 득배가 우드까지 오니 참. 제일 사라져야 하는 map인데 여기도 은근히 많이 썼는데 옛날에. 근데 야, newbie가 약간 길만 알면은 우드도 나쁘지는 않아. 필터 안 나왔네. 여기 scav 탈출구. 일단 탈출구가 outskirt이기 때문에 전초기지가 좀 가까운데 혹시 모르니까 진통제 하나 빨아놓고. 그래, 맞아. 저게 팩트야. 렐리리가 얘기한 것처럼 익히는 게 힘든 거에 비해서 얻는 게 적어서 그래. 내가 리저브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빨리 아이템을 털고 나갈 수 있는 최적화된 map이야. Custom도 은근히 커가지고 그 newbie가 가기에는 조금 버거울 수가 있어. 일단 뭐 전초기지에 누가 온 것 같은데. 저 원래 밑에 마을 가갖고 털어도 상관없는데, 근데 지금 내가 가는 루트가 약간 진짜 newbie들이 많이 애용하는 루트거든. 사이드로만 도는 거. 근데 내가 우드할 때는 뭐 farming을 안 하고 무조건 전초래. 저기밖에 안 가니까. 저거 어디냐? 제재소 근처밖에 안 가니까. 사실 우드는 슈트로만 먹는 거 빼고는 별로 할 게 없어. 바이올렛 키 나오는데도 뭐 존나게 의미가 없고. <clears throat> 이게 올가죠. 일단 우드를 하시는 분들, farming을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사이드를 돌고, 뭐 여기 사실 뭐 별로 여기는 뭐 먹을 게 없어서 안전하게 하려고 이쪽으로 도는 거예요. 이게 우드라는 map이 말 그대로 wood니까 나무가 많은 건 알겠는데, 물론 이제 건물 같은 게 좀 있어지면은 shoreline처럼 돼버리니까 약간 그런 것도 있는데, 뭔가 약간 요런 것들이 난 더 있었으면 좋겠거든, 우드에. 요런 것들이, 요런 건물. 그러니까 우드 자체가 너무 횡해. 그래서 몇 군데 유저들이 저런 건물, 저런 건물에서 싸우는 게 얼마나 재밌겠냐, 저렇게 다리 사이 끼고 이렇게. map을 존나게 못 만들어요. 오, 딱 재밌겠다 이거. 아니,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laughs> 생각이고요. 뭐 다른 사람들은 좋아할 수도 있는 거니까. 저는 근데 사실 시가전을 좋아하기 때문에 빨리 스트리트 오브 타르코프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얘는 뭐 farming비가 그렇게 앞에 유저 있나?
나야 지금 엔듀랑 힘이 만렙이라서 이렇게 잘 돌아다니는 거지. 뉴비들은 이거 진짜 고역이야. 이거 우드 맵 돌아다닐 때 진짜 개 짜증날 거야. 한 10m만 가면 또 엔듀 다 떨어지니까. 요런 것도 좀 열 수 있게 좀 해놓고 이런 거야. 약간 요런 데다가 마크방을 만들어 놓은 거야. 아이템도 안 나와. 개쓰레기 맵이야. RK2 하나 나왔네. 자, 우드는 다 필요 없습니다. 파밍할 거면 그냥 전초기지 하나로면 됩니다. 전초기지는 근데 야간에든 주간에든 유저가 많이 오기 때문에 근데 웬만하면 고인물들은 잘 안 와요. 그러니까 전초기지 터는 게 좋아요. 여기가 전초기지인데 이미 누가 털었을 거예요. 1tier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안 털었을 수도 있고. 은근히 안 터는 애들이 많아. 안 털은 것 같아. 나 여기 바로 설탕 나오지. 근데 여기에 scav가 좀 많으니까 조심하면서 터세요. 아, 이 전초기지가 존나게 맛있어. 존나게까지는 아니고 딴 거 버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맵 존나게 큰 커스텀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꼼꼼히 다 털어줍니다.
아, 멜돈이 좀 나와라. 에이. 멜돈이 왜 안 나오는 거야? 유저 같은데? 네, scav였고요. 바로 여기 앞에서 spawn 됐나봐. 소리가 안 들리다가 들리네. 이렇게 여기 전초기지 털 때는 지그재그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털면 돼요. 이건 맨날 있더라. 뭔가 우드는 더더욱 비행기 보급이 좀 잘 왔으면 좋겠어. 얘가 뭐 특색이 없어갖고 맵이. 자, 이제 여기만 털 게 아니라 위층에도 무기상자랑 이렇게 있어요. 털 것이 많아요, 이쪽에. 이제 위 털다가 머리 맞고 죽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렇게 항상 엎드려서. 네, 전초기지 하나만 털었는데 꽉 찼죠. 원래 여기 타워도 뭐 터는 거 있는데 뭐 굳이 갈 필요 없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탈출을 어떻게 하냐. 항상 얘기하지만 무리해서 털지 말고 그냥 먹은 것까지만 먹고 탈출하세요. 가방 꽉 찼으면은. 아, K장님 어서오세요. 이게 뻔한 루트입니다. 왼쪽으로 돌아서 이제 이쪽에 유저가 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일단 탈출구가 outskirt 쪽, 여기 저격바위 존이라서 조심해야 돼요. 여기 풀숲에 존버하고 있던 애들이 많아서. 여기 지금 날씨가 안 좋아서 뭐 좀 다행이긴 한데 웬만하면 전초기지는 유저가 많이 몰리는 곳이기 때문에 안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더군다나 슈트루만이 있어서 뭐 슈트루만을 잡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가도 되는데 파밍 위주로만 이렇게 연안가 따라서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뉴비들이 이제 이렇게 사이드로 도는 애들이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저쪽에 이제 dead scav라고 해서 죽은 scav 시체에서 먹을 게 잘 나오는데 맛있는 거. 좀 부족하다 싶으면 여기 기지 털어도 되는데 항상 얘기하지만 무리하지 말고 우드는 다 필요 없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초기지 그게 딴 데 갈 필요 없어요. 여기에 맛집이에요. 자, 이미 털었죠. 맛집이라서 이미 누가 털고 나간 거야. 그러니까 경로가 전초기지를 안 털고 저기 뭐 바이올레키 방이랑 저쪽 가는 애들이 있어. 여기서 이제 outskirt 저격충들 존버들 많으니까 조심하고, 최대한 이동할 때는 밑으로 가요. 밑에 이렇게 지대가 낮은데 고지대 말고 항상 이렇게 너무 왼쪽으로 가면 지뢰 있습니다. 이제 곧 차가 보일 거예요. 여기 scav house죠. 이렇게 탈출하면 돼. 쉽죠?
여기도 이제 지뢰밭이고. 자, wood farming은 이거 하나면 됩니다. 벌써 50만원 넘게 벌었어. 전판까지 합치면 한 150만원. 네, 이 영상은 유튜브에 다시 그냥 full 영상으로 올라갈 거예요. wood는 그냥 전초기지만 털면 된다. 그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왕만두?